여러분의 성공적인 대체 투자를 도와드리는 유여울입니다. 지금까지 초보 대체 투자자 또는 일반 대체 투자자에게 어울리는 투자 형태로서 펀드와 이티에프 시장 투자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사람이 다르듯 모든 투자자들의 상황, 관심 등이 다르겠죠. 이번 시간에는 저위험보다는 고수익의 투자 방점을 찍는 투자자를 위한 투자 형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분의 대체 투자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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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보 대체 투자자들과 달리 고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다른 또 다른 투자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대체 투자자들에게 어울리는 투자 방법에 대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여기서도 좀 분류가 필요해 보입니다. 보통의 고위험 투자자인지 아니면 초고위험 투자자인지에 따라서 투자 방법이 나뉘어져야 합니다. 결국 위험 선호라는 것이 얼마나 레버리지를 일으킬 것인지 아닐 것인지에 대한 문제라고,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레버리지를 투자자 입장에서 좀 더 쉽게 풀이해서 이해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투자자 입장에서 레버리지를 정의한다면은 투자자산 변동률과 실제 투자 수익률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배 레버리지라면은 투자 자산이 일 퍼센트 움직일 때마다 투자 수익률은 이 퍼센트씩 움직이는 거고요. 열 배 레버리지라면은 투자 자산이 일 퍼센트 움직일 때마다 투자 수익률은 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거죠. 나쁘게 보면은 열 배 레버리지 투자의 경우에는 만약에 투자 자산이 십 퍼센트만 움직여도 깡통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좋게 보면은 십 퍼센트만 움직여도 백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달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좋을 때는 대박일 수 있지만 나쁠 때는 쪽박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어, 저는 좀 겁이 나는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레버리지를 조심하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하는 건데요. 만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레버리지를 선호한다고 하시면 투자자는 우리가 계속 추천해드렸던 이티에프 시장에 머물러 계셔도 좋습니다. 그 정도의 레버리지 상품은 이티에프 시장에서도 얼마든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레버리지 이티에프라고 불리우는 상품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죠?
네, 가령 나스닥 지수 이티에프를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상품 중에는 일 변동이 마이너스 세 배부터 플러스 세 배까지 레버리지 상품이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위험 성향과 시장에 따라 어, 투자 수익률을 최대 세 배까지 얼-, 어, 얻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원유 또는 금, 생산기업 등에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초 자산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잘 되면 세 배까지 이익을 늘릴 수 있지만 또 잘못되면 이게 마이너스 세 배까지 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제 생각에 이런 투자 방법이 충분히 위험해 보이는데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투자자도 많이 있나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초고위험 투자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투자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떤 그 자산 가격 흐름에 대해서 확신이 들 경우에는요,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 아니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어, 투자의 속성 중 하나가 투자 경험이 늘수록 위험에 둔감해진다는 측면도 있고요.
그렇겠네요. 그럼 이런 투자자들은 어떤 방법을 활용하면 투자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음, 바로 선물 시장이죠. 예, 선물 시장을 활용하면은 어, 지금 말씀하셨던 분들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고위험 고수익 투자자에게 어, 어떻게 보면 굿뉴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해외 선물 투자의 활성화인데요. 지금은 웬만한 투자 자산에 대해서 선물 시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떤 상품을 해외 선물 시장을 통해 투자할 수 있을까요?
아주 많습니다. 우선 그 주가 지수 선물이 있는데요. 미국, 중국, 일본, 홍콩, 유럽, 대만 등 웬만한 주요국 주가 지수 선물이 거래되고 있고요. 그 다음이 원자재 시장이죠. 금, 은 등의 귀금속, 아니면 원유나 천연가스 같은 에너지, 구리 같은 산업금속, 밀이나 옥수수 같은 농산물 거래까지도 선물시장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 선물시장도 있죠. 엔달러나 원달러, 유로달러 등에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채 선물시장도 있죠.
와, 아니 말씀만 들어보면 웬만한 상품들은 없는 거 없이 다 있는 느낌인데요. 그럼 이런 선물 시장의 레버리지 수준은 어떤가요?
네, 대체로 열 배에서 삼십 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고위험 고수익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열 배에서 삼십 배요? 굉장히 큰데요. 어떻게 이렇게 레버리지를 높일 수 있는 건가요?
근데 그 비밀은 증거금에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 선물 한 계약을 산다는 것은요, 금 백 온스를 산다는 약속이거든요. 만약에 금 현물 백 온스를 사려면 지금 일 온스가 약 천삼백 달러니까 십삼만 달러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선물 시장에서는요, 증거금이라고 해가지고 약 오천 달러 정도만 있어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천 달러로서 십오만 달러, 십삼만 달러 정도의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레버리지가 거의 삼십 배에 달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금값이 일 퍼센트만 올라도 무려 천삼백 달러가 움직이는 거고 증거금 대기 수익률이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거네. 엄청난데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리 금을 안전자산이라고 하지만은 선물시장에 안전자산은 없는 셈이죠. 예, 금 투자로 대박과 쪽박을 경험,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런데 이 선물 시장이 또 아주 위험한 것만은 아니라고 하던데요. 어떤 전략을 우리가 섞는다면 생각보다 그 위험 관리가 좀 가능할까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이제 헤지한다고 하는데요. 주식시장에서는 롱숏 전략이라고 부르는 것과 유사합니다. 어, 선물시장에서는 스프레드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그 같이 움직이는 성격의 두 개의 자산을 하나는 매수하고 또 다른 하나는 매도함으로써 수익과 손실을 제한하는 전통적인 투자 방법입니다.
네, 예를 좀 들어주시죠.
음, 예를 들면은 귀금속 중에 금과 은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두 자산 모두 귀-, 귀금속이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확률이 높은데요. 불확실성이 증가해서 금이 은보다 더 나은 투자 대상으로 본다면은 금을 매입하고 은을 매도하는 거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가정하면은 분명히 하나는 수익을 보고 다른 하나는 손실을 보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 금이 은보다 더 오르거나 덜 빠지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이 손실보다 높게 크게 되죠. 위험을 제한하는 대신에 낮은 수익을 거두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 방법도 있군요. 이렇게 설명을 들을수록 정말 투자의 세계는 알수록 다양하고 흥미롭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대체 투자에 구체적으로 투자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으셨나요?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문가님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